청소. 아이고 잘하네.
예상보다는 안 추운데?
아이고 잘하네. 청소해요, 청소.
찍찍찍 찍찍찍.
청소해요, 청소. <laughs> 집어 던졌다.
하다 말고 이런 거.
이리 와라. 이리 와라. 이리 와라. 어디 가냐? 이리 와라. 여기 있다. 이리 와라. 이리 와라. 이리 와라. 이리 와라. 이쪽에 있다. 이리 와라. 이리 와라. 이리 와라. 이리 와라. 신났어. 풍선 들고 신났어. 혜린이 일리 와라. 혜린이 일리 와라. 혜린이 일리 와라. 노래 저기 나오지. 춤춰야지, 혜린아. <laughs> 먹자. 김밥. 김밥 아니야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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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<laughs> 그만.
고기도 안 먹는데?
응.
야.
고기 그럼 고기. 고기. 아이, 먹네 또. 혜린이의 마음은 알 수가 없구나.
다 먹어야 돼. 오빠 지금 잘못 먹었어.
풍선, 풍선. 응, 풍선. 혜린아 머리 어딨어요? 아구 잘해. <laughs> 귀, 귀, 귀. 그건 코, 코, 귀, 코, 귀, 귀. 그건 코, 코, 코. 입. 옳지. <laughs> 사랑해요.
사랑해요. <laughs> 억지로 하는 것 같아.
아, 이거 화면으로 보면 로브랑 똑같이 생겼어.
어, 진짜? 이렇게 보니까 되게 살 많이 빠졌어. 고기 줄까, 고기? 쑥? 앙. 김밥. 던지면 안 돼요. 입에 쏙. 옳지. 풍선. <laughs> 풍선. 아빠, 아빠. <laughs> 따라한다. <laughs> 깡총깡총 어떻게 해요? 깡총깡총. 그치? 깡총깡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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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요미. 귀요미. <laughs> 코에다가 해. <laughs>